오늘은 A형과 O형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형과 O형이 둘 다 영화배우라면 A형은 자신의 감정을 끌어내는 게 많이 부족하다. 그래서 계산으로 연기를 합니다. 반대로 O형은 자신의 감정을 끌어내는데 가장 탁월합니다. 그래서 체감으로 연기를 합니다. A형과 O형 둘 다 영화 감독이라면 A형은 딱 두 종류의 영화를 잘 만든다. 사람들에게 흥미를 끌게 하는 오락적인 요소가 가득한 B급 영화이던가 매튜 본. 정반대로 너무나 난해하고 절제가 부족해서 관객들에게 충격을 줄 수 있는 데이빗 린치유의 영화 같은 영화이던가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주자면 A형이 감동적인 영화를 만든다면 항상 억지 감동, 억지 신파이다. 강우석. 왜냐하면 그만큼 A형이 타 혈액형에 비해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하는 부분이 심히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반대로 O형은 따라쟁이들이 많습니다. A형의 영화가 창의적, 참신한 부분이 많아서 A형의 영화를 따라한 후 아닌 듯 허세를 부립니다. 하지만 O형은 A형이 갖지 못한 유별나게 관객을 웃길 수 있는 잠재력이 있어 사람들에게 황당한 웃음을 안길 수 있습니다. O형은 남의 영화를 미묘하게 따라해 자신의 영화로 만들기를 잘합니다. 제 아무리 자신만의 틀이 있다 하더라도 조금씩은 따라하게 돼 있는 게 O형의 성향입니다. 이상 O형과 A형의 차이였습니다.